그 팀의 분위기 리더는 호연이일 것 같은데.
아유, 아니에요, 언니. 괜찮아요. 저희는 영파워가 있으니까요.
영파워.
제일 무서운 게 나이라고 생각해요, 저희는.
제가
함부로 하지 마세요.
잘한다. 네, 알겠습니다.
언니를 이겨먹고 싶어요. 언니요? 이제 미션 들어가면 물어뜯고 싸우겠죠, 이제. 진경이를 상대하기에 최고의 이제 사람이지 않나. 저는 뭐 제 거 잘하려고요.
데블스런웨이 첫 번째 미션이 공개되자 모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었죠.
오늘? 오늘 아니잖아요.
멘토인 저희조차도요. 데블스런웨이 첫 번째 미션은 바로 devil을 주제로 대중들 앞에서 멋진 화보를 완성해야 하는 오픈 화보 촬영. First Mission D-Day. 오픈 화보 촬영 당일. 멘토의 저와 시니어 모델들도 대결을 앞두고 긴장됐었는데 이런 경험이 처음인 주니어들은 얼마나 떨렸을까요?
이렇게까지 센 메이크업을 정말 오랜만에 해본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일할 때는 그렇게까지 세게는 잘 안 하거든요. 저희가 해도 굉장히 어려운 미션인데 신인 친구들은 솔직히 처음 찍는 화보에서 얼마나 또 긴장을 많이 하겠어요.
포토월 주변을 가득 채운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 드디어 시작되는 첫 번째 미션. Team Suju's White Devils, Team Hyejin's Black Devils. 경쟁의 서막을 알리는 두 팀의 open location photo shoot. 과연 대중들은 어떤 팀을 선택했을까요?
호연이랑 명관이가 나오는구나. 호연이가 워낙 적극적이다 보니까 아주 그냥 명관이한테 아주 내가 봤을 때 들러붙을 것 같아.
너무 좋아하는데? 너희가 처음 하는 거니까 제대로 살려서 배합을 해야 될 거야.
네. 완전 강으로 완전 막 들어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지?
막강한 조합이 맞붙은 라운드 1 스타트.
첫 번째 화보 촬영은 저 한혜진 팀의 김진경 양과 김강우 씨가 지금 준비하고 있죠. 완전 강으로 완전 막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네.
장난 아니야. 어머머머머머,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지금 좋아요. 오케이.
목을 조르시는데 아주 네. 생각보다 더 생각 이상으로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다.
키 큰 친구. 사실 너무 제 팀으로 데리고 오고 싶었어요. 이게 긴 친구들은 솔직히 이렇게 탁 서 있으면은 잘 나올 수... <laughs> 탐난다.
마지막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 촬영하는 거 맞아?
앉아볼게요.
잘하는데요?
사진 볼래?
오케이. 영관 씨가 드라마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웃으면 안 되고 표정을 더 뭔가 연기를 해봐.
예.
봐봐, 내 말. 우리 예상이 딱 맞았잖아. 호연이가 다 알아서 할 거고, 쟤는 그냥 얼음처럼 가만히, 목석처럼 가만히 있을 거라고.
윈드 머신 준비됐나요? 없는데? 윈드 머신.
윈드머신 오기 전에 우리 어씨가 저걸 이렇게 들었다 놓는 걸로 한번 테스트 해볼까?
아, 네네네.
오케이.
아, 우리 편인데? 저분? 되게 못 날리는데? <laughs> 우리 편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우리 편이야.
웃지 말고 호연아, 집중해.
아, 저 선생님, 이제 그만 찍으시죠.
거기서 같이 조금만 내려가 볼게요.
네. 이거 제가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줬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NS 반응이 뜨거웠던 1라운드 결과는 잠시 후 공개됩니다. 과연 1라운드 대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 수주 씨도 알겠지만 화보 촬영을 할 때 그 첫 컷이 가장 힘들거든요.
그렇죠.
되게 중요한데 진경 양과 강호군이 팀이 거의 베스트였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첫 컷에서 아주 잘해내서 분위기를 조금 잘 끌어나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강호 오빠 덕에 저도 더 산 것 같고 화보도 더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이게 내 얼굴에서 이런 모습도 나올 수 있구나. 칭찬에 그냥 기분이 젖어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수주 씨 거 볼까요, 사진? 바로? 아, 결국엔 앉은 걸로 됐군요. 호연 양이 마지막 막판에 앉았잖아요, 현장에서.
네, 네.
어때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희 정프로 정호연 양이 살려주신 화보인 것 같아요.
어땠나요, 호연 양?
물론 처음이라서 명관이가 긴장을 많이 하긴 했지만 전 그래도 이해하기 때문에 이것도 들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려고 했던 그 마음을 이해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결과를 볼까요?
강우 형님께 좀 아무래도 너무 세서.
명관이가 형은 형이랑 붙기 싫다고, 형이 이길 것 같다고.
속상하네요.
근데 첫 번째 거는 너무 아쉬웠어요. 첫 번째 거는 저희 팀의 사진이 더 훌륭했다고 봐요.
제가 일부러 저렇게 상반신이 나온 사진을 고른 이유는 강우 씨의 저 강렬한 마스크로 대중들에게 어필하기 위함이었는데 그런 게 조금 어떻게 잘 작용하지 않았나.